안녕하세요, 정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페리페라에 새롭게 나온 신상 립스틱 리뷰를 들고 왔는데요. 바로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스틱인데요. 요 스틱은요, 기존에 되게 큰 사랑을 받았던 에어리 벨벳 틴트의 립스틱 버전인데요. 요번에 나온 컬러는 총 8가지로 봄에 어울리는 코랄 립스틱부터 따스한 색감의 MLBB 컬러까지 되게 다양한 스펙트럼의 컬러로 나왔더라고요. 국내에서는 1호랑 2호가 출시가 되지 않아서 저는 이제 3호부터 8호까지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고 얼른 입술에 발라보러 가볼게요. Go go! 첫 번째 컬러인 3호 미모종결입니다. 기본적으로 오렌지 브라운 컬러인데요. 여기에 베이지가 많이 섞여 있는 컬러라서 좀 누디한 느낌이 강한 살구 브라운 컬러입니다. 베이스로 깔기 되게 좋았고 특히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웜톤 아니면 평소에 내가 된장lip, 브라운 lip, 오렌지 브라운 lip 너무 좋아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하는 컬러입니다. 두 번째로 발라볼 립은 4호 매력보스입니다. 이 매력보스 같은 경우에는 흰기가 살짝 도는 로즈 브라운 컬러의 립이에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채도가 되게 쨍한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차분하게 바를 수 있고요.
역시나 웜톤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 잘 어울릴 만한 컬러예요.
차분하고 뭔가 로맨틱한 무드를 만들 수 있는 얼굴에 로맨틱한 느낌을 주기 되게 좋은 컬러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5호 사복여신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는 오렌지 브라운 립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정말 좋아할 것 같은 컬러예요. 오렌지 느낌도 나면서 뭔가 칠리 느낌이 나는 되게 그 애매한 경계선 어느 중간에 있는 그런 컬러예요. 되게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바르면 얼굴빛이 환해 보여요. 특히 웜톤 분들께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립은 6호 데일리 정석입니다. 이 아이는 진짜 이름 정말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진짜 데일리로 사용하기 딱 좋은 컬러의 립이에요. 코랄톤의 립이라서 아무래도 이번 봄에 벚꽃을 보러 간다 라고 하면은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의 립입니다. 레드 컬러의 립스틱이긴 한데 여기에 뭔가 핑크빛이 가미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걸 MLBB로 만들어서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엄청 잘 뺀 컬러의 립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정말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운동을 간다거나 갑자기 급하게 외출을 하게 됐다거나 그럴 때 그냥 아무 때나 들고 가서 막 발라도 될 것 같은 컬러의 립이라서 되게 활용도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얘는 진짜 단독으로 발라도 정말 예쁜 컬러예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이 컬러는 7호 꾸안꾸템입니다. <laughs> 이 이름이 너무 귀엽죠? 쨍한 오렌지 컬러에 브라운이 섞여있는 오렌지 브라운 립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시나몬 컬러에 좀 더 가깝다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채도가 있는 편이에요. 특히 앞에 있던 5호 사복여신하고 비교해봤을 때 훨씬 더 선명하고 색감도 훨씬 진하게 발색이 된답니다. 특히 10대 학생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의 컬러예요. 무엇보다도 오렌지 브라운이라서 뭔가 레드만 있을 때보다 훨씬 더 환하게 얼굴을 만들어주는 느낌이랄까요? 특히 저 같은 웜톤이신 분들께 정말 강추하는 컬러예요. 제가 사복여신만큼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립은 8호 감성충만 컬러인데요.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정말 레드의 정석, 딱 레드 립스틱이에요. 핑크색과 비교적 가까운 컬러의 체리 레드도 아니고요. 주황색에 좀 가깝다 싶은 느낌의 다운 컬러도 아니고요. 정말 딱 토마토가 떠오르는 리얼 레드 컬러의 립스틱이에요. 얼굴을 되게 화사하게 밝혀주는 레드 컬러다 보니까 10대의 상큼 발랄함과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먼저 디자인에 대해서 먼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에 새롭게 나온 잉크더 에어리벨벳 스틱 같은 경우에는 보자마자 되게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 만큼 겉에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딱 보시면은 안에 있는 이 립스틱과 색감이 똑같은 컬러로 이렇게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되게 심플하고 뭔가 기존의 10대 학생들이 많이 쓰던 느낌에서 저와 비슷한 또래 20대 중반 분들도 되게 뭔가 마음이 혹하실 정도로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디자인이. 이 잉크더 에어리벨벳 스틱 같은 경우에는 에어리벨벳 틴트보다는 훨씬 입술에 가볍게 뭔가 착 이렇게 달라붙는 느낌? 아무래도 립스틱 제형상 틴트보다는 훨씬 입술에 밀착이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른 다음에 가볍게 손으로 스머징 해주면은 굉장히 쉽게 그라데이션을 할 수가 있어요. 금방 됐죠? 그래서 기존에 그라데이션 립이 좀 어려우셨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그라데이션 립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번에 요 스틱은 그라데이션 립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사실 한 컬러만 써도 너무 예쁘지만 이 컬러들 조합이 되게 좋아요. 요 맨 첫 번째 3호 요 컬러가 굉장히 베이스로 쓰기 좋았고 요 4호도 베이스로 쓰기 괜찮았어요. 그래서 저는 요 4호랑 그리고 요 7호를 섞어서 발라보았는데요. 요 4호로 가볍게 한번 입술 전체에 색감을 깔아주고 포인트 컬러로 요 7호를 더해줬어요.
사실 저는 코랄 립스틱에 요즘 빠져있긴 하지만 코랄 컬러에 대해서 시도하는 걸 되게 무서워했어요. 핑크 자체에 대해서도 되게 좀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강박관념이 좀 있는 편이었는데 이번에 나온 에어리 벨벳 스틱은 정말 웜톤 분들이라면 되게 걱정 없이 전 컬러를 다 바르셔도 될 것 같아요. 봄 신상이라 환한데 또 차분해요. 그래가지고 정말 이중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학생분들 뿐만 아니라 20대 분들, 저처럼 20대 중반 분들까지도 데일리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컬러로 잘 뽑으신 것 같아요. 이번에 진짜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페리페라 하면은 기승전 핑크로 착색이 된다라는 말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요번에 나온 요 에어리 벨벳 스틱 같은 경우에는 기승전 핑크로 착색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립스틱 컬러의 본연 그 컬러 자체 그대로 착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채도가 좀 쨍한 편인 8호랑 7호 요 뒤쪽 컬러들이 훨씬 더 오래 남아있더라고요. 이렇게 3, 4, 5, 6, 7, 8, 6가지의 립을 만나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하나씩 뭔가 메이크업 영상을 찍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봄이 다가오면서 너무 많은 예쁜 신상 립들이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약간 통장이 될 것 같은데 지금 다음에는 뭘 사야 될지 좀 고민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더 알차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정말로 이제 진짜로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